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오늘은 지금 정면 앵글은 보이지 않지만 앞에 이제 지갑이 놓여 있죠.
네. 네, 제가 지갑을 좀 팔려고 나왔어요. <laughs> 예, 지갑을 좀 팔려고 나왔어요.
팔으시려고요? <laughs>
농담이고. <laughs> 이 지갑이라는 거는 돈을 인지하고 축적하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지갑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은 운기 있는 사람한테 선물을 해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운기 좋은 사람이 이제 주거나 선물을 줬을 때 굉장히 운이 왕성해지고 또 이 돈이 돈을 불러일으키는 힘이 굉장히 커요.
음,
근데 지갑은 좀 1년에 한 번 정도 바꿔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세요.
음,
그래서 새로운 기운을 조금 담아서 다시 이제 또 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갑을 좀 바꾸고 싶은데 선생님께서 좀 어떤 지갑을 좀 하면은 좋을까?
지금 쓰고 있는 지갑은 아주 단순하게 이 지갑을 쓰고 있어요.
음,
이 지갑 안에 여러 가지가 조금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따로 있죠.
네,
돈을 인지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금으로 부적을 제작해서 가지고 넣어서 다녀요.
음,
현찰을 잘 쓰진 않는데 일부러 현찰을 조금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아,
왜 그러면 돈이 조금 모여라, 모여라.
아,
그런 의미에서 이제 가지고 다니고, 저한테 잘 맞는 색깔은 사실 이제 은색에 이제 속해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
음,
근데 저한테 맞는 색깔은 사실 붉은색이에요.
음,
붉은색인데, 이거는 제가 조금 이제 쓰다가, 이제 지금은 안 쓰고 있는데, 붉은색이 굉장히 잘 맞아요.
네, 음,
근데 이 해운년에 따라서 색깔이 조금 변합니다. 사람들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신축년에 저한테는 붉은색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음,
아니면은 약간 이제 파란색에 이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은 나한테 조금 부족한 걸 올해는 조금 올려줄 수 있는 색감이기 때문에.
언제요?
예전에 이제 제가 한 3, 4년 전에 뭔가가 조금 운기가 꺼지는 것 같아.
네, 네,
이럴 때 제가 조금 썼던 게 있어요. 그때가 이제 무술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제가 이 하얀색 지갑을 썼어요.
음,
이 하얀색 지갑은 내 운기를 조금 이렇게 올려주는 기능이 조금 많이 있어요.
음,
순간적인 어떤 기운을 약간 폭발시키게 조금, 예를 들어서 내가 빚을 많이 지고 있어. 빚을 갚아야 돼.
네,
근데 갑자기 일들이 너무 잘 안 돼. 이럴 때 이제 흰색 지갑을 쓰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게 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지갑은 한 1년 정도 제가 이제 쓰다가 다른 지갑으로 이제 바꿨는데, 이 지갑도 굉장히 이제 도움을 많이 받게 됐죠.
어,
그리고 이제 요 지갑은 제가 이제 기해년에 썼던 지갑이에요.
네.
<laughs> 너무 해마다 이제 지갑을 바꾼 것 같은데, 기해년은 조금 저한테는 약간 요런 검은색이 조금 들어가 있는 이런 색상이 저한테 맞아가지고 제가 이제 이 지갑을 조금 썼고, 또 하나는 이제 벌은 조금 때를 몰아서 오잖아요.
음,
막.
네네네.
그래서 사람을 조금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 예, 이 지갑을 조금 제가 사용을 했었죠.
음, 어,
예, 이 노란색 지갑도 굉장히 좋으세요.
음,
그래서 이게 완전 노란색은 아니고 약간 황토색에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약간 이제 그 황토색이나 노란색 아니면 황금색은 돈을 불러일으키는 힘이 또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런 거는 조금 이제 한 번씩 저도 이제 쓰고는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조금 이제 그 해에 따라서 지갑의 색상이나 운기가 조금 많이 변해요.
음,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인옷을 띠라 그러면은 말띠, 개띠, 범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조금 이제 조금 하의 기운을 상승을 시켜야 되는 시기예요.
네.
그래서 조금 태양을 상징하는 색깔, 이런 색깔을 쓰면 조금 좋겠죠.
음,
약간 붉은색?
네네네.
예, 이런 색을 쓰면은 굉장히 조금 좋으세요.
음,
뱀띠와 닭띠와 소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금 이제 차가워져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음,
차가워져 있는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올해는 흰색이 굉장히 좀 잘 맞으세요.
음,
그래서 돈을 조금 끄집어 당길 수 있는 색감.
음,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흰색이 이제 조금 뭐 하시다 그러면은 약간 뭐 이런 실버색을 쓰셔도 괜찮으세요.
어, 예, 은색, 네,
흰색이나 실버색. 이렇게 원숭이띠하고 쥐띠하고 용띠 이런 분들한테는 저는 검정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검정색이나 약간 이런 갈색 잘 맞으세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 토끼띠, 양띠 같은 분들, 그런 분한테는 이제 조금 잘 맞는 색깔이 여기서 보면은 약간 요런 색깔이 조금 잘 맞겠죠.
네. 이게 황토색, 네,
예, 황토색. 그리고 또 조금 더 간다 그러면은 저는 약간 붉은색을 올해는 조금 쓰십시오 해주고 싶어요.
음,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파란색이나 초록색은 조금 너무 이렇게 붕 떠 있는 상황이고 사람들이 확장력이 굉장히 좋아지니까 소모가 굉장히 많아져요. 돈을 잘 쓰거나 조금 이제 돈이 나갈 일이 많이 생기겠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제 지갑에 대한 거를 조금 풀어봤어요.
네.
조금 그렇게 좀 지갑 한번 바꿔보시고 운기 조금 상승하시고 또 하시는 일적인 거, 사업적인 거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